안녕, 책 읽어주는 상아의 상아야. 오늘은 내가 게, 게으름뱅이 잭이라는 책을 읽어줄게. 옛날 옛날에 잭이라는 게으름뱅이가 있었어. 잭은 어머니와 단둘이 다 쓰러져가는 집에 살았어. 잭은, 잭은 더우나 추우나 꾸벅꾸벅 끄덕끄덕 조는 게 일이었지. 잭, 졸지만 말고 제발 무슨 일이라도 좀 해라. 안 그러면 당장 집에서 내쫓을 줄 알아. 어머, 어머니는 참다 참다 못해 꽥 소리쳤어. 잭은 쫓겨나기 싫어 끙차 일을 하러 나갔지. 잭은 이웃집 밭에 가서 하루 종일 풀을 뽑고 동전 하나를 받았어. 저, 잭이 동전을, 잭의 동전을 손에 들고 오는데 그만 동전이 대굴대굴 물속으로 퐁당. 어머니는 기가 차서 말했어. 아유, 답답해. 돈은 주머니에 넣고 왔어야지. 예, 어머니, 다음엔 꼭 그럴게요. 다음날 잭은 이웃 농장에 가서 매, 종일 소젖을 짜고 우유 한 병을 받았어. 잭이 우유병을 주머니에 넣고 오는데 그만 우유병이 흔들흔들 우유가 왈칵. 어머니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 아유, 답답해. 우유병은 머리에 이고 왔어야지. 예, 어머니, 다음엔 꼭 그럴게요. 그 다음날도 잭은 농부집에 가서 종일 치즈를 만들고 치즈 한 덩이를 받았어. 잭, 잭이 치즈를 머리에 이고 오는데 그만 치즈가 햇볕에 녹아 흐물흐물, 머리칼은 찐득찐득. 어머니가 가슴을 치며 말했어. 아유, 답답해. 치즈는 손에 들고 왔어야지. 예, 어머니, 다음엔 꼭 그럴게요. 그 다음날도 잭은 빵집에 가서 온종일 빵을 굽고 고양이 한 마리를 받았어. 잭이 고양이를 손에 들고 오는데 그만 고양이가 발톱으로 획 할퀴고는 후다닥 얼굴이 얼, 얼, 얼굴이 얼얼. 어머니는 화가 나서 말했어. 아이고, 답답해. 고양이는 끈에 묶고 끌고 왔어야지. 예, 어머니, 다음엔 꼭 그럴게요. 그 다음날도 잭, 잭은 푸줏간에 가서 온종일 고기를 나르고 말랑한 고깃덩어리를 받았어. 잭이 고, 고깃덩어리를 끈에 묶어 끌고, <clears throat> 끌고 오는데 그만 흙에 쓸려 고깃덩어리가 너덜너덜, 뼈다귀만 살랑살랑. 어머니는 꽥 소리쳤어. 아이고 답답해. 고깃덩이는 어깨에 메고 왔어야지. 예, 어머니. 다음엔 꼭 그럴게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잭은 목장에 가서 온종일 똥을 치우고 커다란 당나귀를 당나귀 한 마리를 받았어. 설마 잭이 커다란 당나귀를 어깨에 매려나? <clears throat> 맞아. 잭은 당나귀를 어깨에 메고 끙, 낑낑 끙끙 집으로 향했어. 당나귀는 콧노래를 힝힝, 잭은 땀을 뻘뻘. 마침 이 모습을 지나간 커다란 집에 사는 한 처녀가 보았어. 그 처녀는 웃지 못하는 병에 걸렸어. 걸려서 누구도 운 처녀를 웃게 할 수 없었어. 그런데 하하, 처녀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어. 하! 아버지 저기 좀 보세요. 와, 내 딸이 웃었다 웃었어. 처녀의 아버지는 뛸 듯이 기뻐하며 잭에게 말했어. 자네 덕에 내 딸의 병에 나았군. 고맙네 고마워. 처녀의 아버지는 당장 잭, 잭을 사위로 삼았어. 잭은 어머니를 커다란 집으로 모셔와 모두 모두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대. <clears throat> 오늘 책은 어땠어? 재밌었어? 그러면 내일은 더 재밌는 책을 들고 올게. 안녕.